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박현태입니다. 여러분들 매물 홍보하는 부동산들 보면 아마 특가 세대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말을 믿고 현장에 가보면 조금은 저층 매물을 소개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앞이 꽉 막혀있는 호실을 소개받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현장은 다릅니다. 제가 촬영하고 있는 13층 가장 로얄층에 위치한 이 호실을 저희가 특가 매물로 빼놨으니까요. 여러분들 다른 호실 대비해서 3천만 원 저렴한 금액으로 로얄층 아파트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부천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이고요. 여러분들 이 탁 트인 view 쉽게 만나볼 수 없는 거 아시죠? 내부 영상 쭉 보시고요. 마음에 드셨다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겠습니다. 그럼 내부 영상 바로 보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와, 전실이라는 말이 딱 어울릴 정도로 정말 크게 잘 나왔네요. 좌측과 우측에 모두 신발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요. 크기 때문에 유모차나 자전거 같은 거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은 너비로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폴딩 형태로 되어 있는 중문도 예쁘게 잘 들어가 있네요. 네, 현관 들어와서 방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좌측편에 있는 팬트리 특별 공간도 한번 보고 가실게요. 들어와서 바로 좌측으로 들어가는 이렇게 내려가는 구조이고요. 콘센트도 다 들어가 있고 조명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청소기라든가 아니면 시스템장 짜셔서 여러분들 식자재 같은 거 보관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이렇게 팬트리 공간까지 모두 챙겨드렸고요. 들어가는 길에 우측편에 이렇게 첫 번째 작은 방 나와 있습니다. 크기로 봤을 때 중간 방 정도 크기가 나올 것 같네요. 바깥쪽에는 발코니 공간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좌측편에 대피 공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이쪽 공간에 큰 짐 같은 거 수납하시게 되면 다른 방들의 공간 활용도가 높아지겠죠. 집을 조금 더 크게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첫 번째 작은 방 나와서 맞은편에 이렇게 메인 화장실이 있는데요. 독이나 이런 것도 깔끔하게 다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네요. 안쪽으로 굉장히 깊게 들어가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쪽 화장실도 가구수가 많으시고 화장실 짐 많으신 분들도 그대로 활용 가능하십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와서 우측편에 이렇게 광활한 거실이 펼쳐집니다. 제가 길이를 직접 재보진 않았지만 4m에서 4.5m 정도 나올 것 같네요. 또한 이 거실의 최대 장점은 이 view가 아닌가 싶은데요. 저 앞에 보이는 가운데 보이는 하얀 건물이 부천역이죠. 부천역에서 도보 단 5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 보고 계십니다. 네, 13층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데 view도 이렇게 확 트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답답함 없이 아파트 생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거실이 얼마나 넓게 나왔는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나와 있는 구조이고요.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잘 나와 있어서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는 충분하지 않을까 싶네요. 주부분들이 선호하시는 포인트가 모두 다 들어가 있어요. 이 식탁은 단내림 시공을 해서 이쪽을 조금 더 낮게 배치했기 때문에 어린 자제분들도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신 식탁이고요. 전골 같은 거 끓여 드실 수 있게 이렇게 인덕션도 모두 넣어 드렸습니다. 전자레인지 기능이 있는 광파 오븐까지 들어가 있고요. 무엇보다 이 주방창 많이들 선호하시죠? 제가 지금 앞에 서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바람이 숭숭 잘 들어오네요. 우측편에 이렇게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까지 모두 마련해 드렸습니다. 주방에서 우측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두 번째 작은 방이 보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 중간 방보다는 살짝 작긴 한데 그렇게 작지 않고요. 충분히 자제분들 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책상이나 침대 놓고 충분히 사용 가능하십니다. 또한 이 발코니 공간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보일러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나머지 공간이 충분히 넓기 때문에 굉장히 공간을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작은 방도 그렇고 발코니가 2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네, 나오셔서 마지막으로 안방입니다. 안방답게 정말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탁 트인 view를 똑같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간접 조명이랑 시스템 무풍 에어컨까지 모두 달아드렸네요. 안쪽 모서리에서 이렇게 비춰봐 드려도 이 안방이 얼마나 큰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네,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은 보통은 크기가 크지 않기 때문에 안쪽에 샤워 부스까지 세팅해 드리는 경우가 흔치 않은데 이번 현장은 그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네요. 또한 이번 현장에 자재나 이런 부분을 설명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보시면 샤시는 가장 A급 브랜드죠. LX 하우시스 제품으로 모두 마감을 해드렸고, 화장실의 수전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유명한 독일 브랜드죠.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모두 세팅해 드렸습니다. 그만큼 이번 현장은 자재나 이런 여러분들의 거주하시는 분들의 편의성을 위해서 돈을 아끼지 않은 그런 고급스러운 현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현장 소개 여기서 마치고요. 전 다음에 또 다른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